안녕하세요. 킴케이 은세공방의 킴케이입니다. 여러 쭈무리 분들께서 큐빅 세팅하는 게 궁금하다고 하셔서 예전에 피자 펜던트 만들었던 거 편집해가지고 큐빅 세팅하는 부분만 뽑아서 새로 만들어 봤어요. 이 부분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보실까요?
자, 보실게요. 뾰족하게 생겼죠? 뭐처럼 생겼죠? 큐빅처럼 생겼죠? 왜 이게 큐빅처럼 생겼냐? 요거대로 깎으면 큐빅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생겨요. 그래서 이게 큐빅처럼 생긴 거고, 요대로 깎아내면 여기에 큐빅 자리가 생기죠. 여기, 여기, 여기 세 개 하고 가운데 뭐 하나 더 이렇게 할게요. 자, 봅시다. 그러면 요렇게 구멍이 뻥뻥뻥 생겼죠? 요렇게 해서 여기 하나 올리고 여기 하나 올리고 여기 하나 올리고, 나중에 나오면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laughs> 귀엽겠죠? 네. 자, 그럼 이제 피자에다가 큐빅을 세팅해 볼 겁니다. 4mm짜리 루비 큐빅. 근데 보통 이 큐빅을 세팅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주 일반적인 방법은 요런 조각도를 가지고 큐빅을 넣어놓고 주변을 때려가지고 줄여서 세팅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거는 저희가 집에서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쓸 것이냐, 아주 아주 쉬운 방법을 쓸 겁니다. 뭐냐, 바로 이겁니다. 사탕이 아니라 에폭시 글루예요. 뭐냐면 요거 A 레진이랑 B 딱딱하게 만드는 hardener라고 하는데, 섞으면 본드가 돼요. 본드인데 조금 점성이 있는 본드라서 여기에 올리고 붙여주면 고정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일반 본드보다 훨씬 좋다기보단 이런 귀금속이나 주얼리 만들 때 쓰는 본드예요. 그럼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네, 장갑을 꼈습니다. 레진 많이 쓸 게 아니라서 거의 한 방울씩만 해주면 될 것 같아. 한 방울, 그리고 하드너도 한 방울 이렇게 해서 섞어주면 그때부터 이제 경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사용해 줄게요. 섞겠습니다.
섞으면 이렇게 하얘지면서 바로 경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조금씩 경화가 된다 싶을 때 이거 조금 떠서 우리가 붙일 부위에다가
올려주고 반대쪽도 올려주고.
지금 본드가 올라가 있어요. 큐빅을 꺼내서 그대로 올려주면 밑에 지금 본드가 있기 때문에 바로 붙을 거거든요. 이렇게 올려주고
얘도 올려주고 얘도 올려주고.
그리고 시간을 조금 주면 이대로 세팅이 될 겁니다. 페퍼로니가 세팅된 피자 펜던트가 완성이 됐습니다.